최대한 질질 끌고 그래서 재판을 통해 가지고 내란을 날조할 수 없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죠? 네, 윤석열 대통령을 감옥 안에서 죽게 만들면 되죠. 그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감옥 안에서 건강을 많이 잃고 있다 그러면 쾌절을 심했는데 <clears throat> 아, 순간 전에 이제 어제 방송할 때 이제 우리 고아라님께서 체포 적부심 결과 제가 뭐 방송하느라 확인을 못하고 방송을 시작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 고아라님께서 어떻게 따로 확인하셔가지고 아, 지금 이제 기자회견을 하죠. 뭐님의 명절이라고 목욕탕을 갑니까? 네, 그냥 한번 목욕탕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<laughs> 네네. 네, 목욕탕 가서 몸을 좀 지지고 집에 도착하면 아마 6시나 7시, 예, 저녁을 먹고 들어갈지 집에 들어가서 먹을지는 모르겠지만, 예, 들어가서 방송을 하고 이러면 또 시간이 너무 늦을